자, 그러면 이제 프라이팬에 달궈졌으니까, 자, 아까 썬 우리 양파 마늘 한번 넣어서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가라 들어가라. 그렇지, 들어갔다. 노릇노릇하게, 너무 또 너무 익히시면 안 되니까 노릇노릇하게 저 강불로 볶아주시고요. 제가 보기엔 면이 지금 거의 다 됐는데? 바쁘다 바빠 호영아. 아이고 바쁘다. 자, 어디 보자. 음. 아, 맞다. <laughs> 됐어 됐어. 자, 됐어 됐어 됐어. <laughs> 자, 아유 바쁘다 바빠. 어우 바쁘다 바빠. 자, 여기 불 살짝만 줄여주고요. 자, 우리 파스타를 좀 옮길게요. 자, 물기를, 오, 다 익었어, 다 익었어, 다 익었어. 저 벽에 붙어있는 파스타는 그냥 장식으로 두세요. 자, 물기를 쫙쫙 빼주고, 자, 여기 위에 잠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분 좀 치울게요. 우자! 나 이쪽으로 좀 두고. 볶아졌죠? 여기에 버섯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버섯 넣으시고 싶은 만큼, 먹고 싶은 만큼 이렇게 넣으세요. 망가닥 표고버섯 넣고 좀 맛있게. 고등학교 일 학년 때, 일, 이 학년 때, 예, 그때 제가 피크였죠. 굉장히 좀 반항기, 사춘기 반항 때 제가 집을 나갔는데 이제 누나가 찾으러 왔었죠. 저희를 다 이해를 해주니까 저를 왜 집을 나갔고 또 얼마나 힘들었는지, 또 저도 이제 누나가 이해가 가고, 누나가 되게 고마웠었어요 그때 뭐. 그땐 진짜 누나 같았는데 지금은 동생 같아요. 오늘은 정말 최고죠. 몸에 좋다 하면 또 얘를 빼놓을 수 없는 콩물을, 콩물 요거 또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. 자, 이 콩물이 정말 담백하고 정말 정말 진짜 정말 맛있어요. 또 어, 잘만 만들어 먹으면 최고로 맛있는. 그래서 이 콩물을 가지고 이제 크림 소스 대신 하얀 소스, 우리 콩물 소스로 명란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볶은 곳에다가요. 자, 이 콩물 소스를 붓도록 하겠습니다. 보글보글보글 조금씩 이제 끓여져서 물이 없어지면 점점 두유 명란 파스타가 완성되고 있습니다. 두유라서 되게 궁금해 하셨을 거예요. 콩물입니다, 콩물. 아까 삶은 파릇파릇한 브로콜리 이걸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또 크림 소스에 빠질 수 없는 게 또 브로콜리 이런 초록색. 이 맛있게 보이는 초록색.
불이 너무. 자, 면을 넣고, 자, 면을 넣고, 자, 넣고 볶도록 비벼주겠습니다. 자, 고. 아, 자, 이제 명란을 다 빼놨으니까, 자, 우리, 자, 소금기를 좀 줄인 명란을 이제, 자, 우리 소금 양념 대신 맛있는 명란을, 명란젓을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양념이 이걸로면 충분합니다. 충분합니다. 자, 이 상태로 한 번 더 예쁘게 볶아줄게요. 자, 이제 다 됐습니다. 자, 이제 그릇에다가 예쁘게 담는 일만 남았는데, 난 이것도 떨려요, 항상. 이게 꼭 예쁘게 담고 싶으면 잘 안 담히더라고요. 조금 말아서, 보통 이거 옛날 셰프 하는 거 많이 봤었는데 이렇게 말아서 담던데, 비비 꼬아서, 자, 이렇게 좀 여기 맛있는 버섯과 이런 것들을 위에 좀 올리겠습니다. 보기 좋게 이렇게. 이게 뭐죠? 예, 파슬리죠. 이거를 살짝 위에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슉슉슉슉슉. 자, <laughs> 자, 이렇게 하면 두유 명란 파스타가 완성됐습니다. 완성.